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는 게 세상의 이치이자 당연한 일이겠죠. 그런데 만남만큼이나 이별에도 예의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잊으시는 것 같아요. 이별을 대하는 예의 없는 태도로 인해 잔뜩 화가 나신 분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33 동갑내기입니다. 6년 전쯤에 저희 둘을 모두 알던 친구로부터 소개를 받아 만나게 되었어요. 당시에 남자친구는 이제 막 취직을 했을 때고 저는 입사한 지 1년 정도 됐을 때였죠. 회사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워낙 바쁘고 적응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라서 연애 생각 같은 게 전혀 없었는데 1년쯤 지나고 나니까 슬슬 외로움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남자 소개받을 곳을 물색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때마침 제대 후에 취업 준비 중인 사람을 알고 있다면서 얼굴도 괜찮고 성격도 무난하니 만나보라고 하더라고요. 워낙 평소에 눈이 높기로 유명한 친구인데 평이 꽤 괜찮은 것 같아서 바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번화가 카페에서 만난 남자친구는 첫인상부터 꽤 괜찮았어요. 외모도 깔끔했고 키도 컸고 덩치도 너무 빼빼 마르지 않아서 마음에 쏙 들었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관심사도 비슷하고 나이도 동갑이라 대화가 물 흐르듯이 흘러갔어요. 남자친구도 그렇게 느꼈는지 저녁을 먹고 헤어지려는데 곧장 애프터 신청을 하더라고요. 그 뒤로 몇 번 더 만나다가 함께 밤까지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만 잘 통해도 그럭저럭 마음에 들었을 텐데 다른 부분까지 잘 통해서 더 좋았어요. 그때까지 만난 남자친구가 대여섯 명 정도 되는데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밤이었죠. 그렇게 남자친구와 저는 6년간 애틋한 사랑을 나눴습니다. 연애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사실 저는 결혼에 별 뜻이 없었어요. 아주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싸우시는 모습을 너무 많이 봤고 두 분이 이혼을 하신 후에는 결혼에 대한 환상이 아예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무렵부터는 아예 나는 평생 혼자 살 거다, 결혼 같은 거 절대 안 할 거다, 좋은 남자가 생겨도 연애만 할 거다 하고 선언하고 다녔었죠. 그런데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고 나서 생각이 거의 180도로 바뀌게 되었어요. 남자친구가 워낙 자상하고 믿음도 주고 사랑도 많이 줘서 정말 이런 사람이라면 결혼을 해도 되겠다 싶었죠. 경제적으로도 부지런하게 돈을 모으면서도 제게 선물을 아끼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동갑이지만 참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가끔 제가 짜증을 내거나 투정을 부려도 잘 받아주었고 다툴 때도 현명하게 푸는 방법을 알려주었고요. 남자친구이지만 평생을 존경하며 살아갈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하자는 얘기 없이도 자연스럽게 결혼을 준비하게 됐어요. 양가 부모님을 만나 뵙고 허락을 받고 이것저것 알아보기 시작했죠. 그런데 결혼 준비가 시작되면서 저희 사이에도 조금씩 위기가 찾아왔어요. 금전적인 문제가 얽히다 보니까 서로 예민해지고 말이 엇나가게 되더라고요. 평소에는 잘 참아주고 받아주던 남자친구였는데 남자친구도 머릿속이 복잡해서 여유가 없었는지 말을 툭툭 내뱉었어요. 그게 결국에는 상처가 돼서 제가 먼저 시간을 조금 갖자고 얘기했습니다. 결혼을 미루자는 게 아니라 각자 따로 살아온 시간들이 있으니 차이를 인정하고 이해하기 위해서요. 그런 과정을 겪어야 결혼해서도 평탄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잠깐 감정을 추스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생각을 정리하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뭐가 그렇게 생각이 많은지 2주 넘게 연락이 되지 않더라고요. 제가 시간을 가지자고 할 때 서로 먼저 연락해서 독촉하지 말고 기다려주자고 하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오래 연락이 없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3주 차가 되어 가니까 조금씩 초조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고요. 그래도 일단 기다려보자 하고 기다렸는데 너무 연락이 없었어요. 출근하고 나서 오늘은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잘 지내냐고 연락이나 한번 해볼까 하고 메신저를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의 프로필 사진이 제가 아닌 다른 여자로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혹시나 번호가 바뀌었나 오류가 생겼나 싶어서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가 갈 줄 알았는데 제 번호를 차단시켜 놨더라고요. 착신이 정지된 번호라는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남자친구 프로필에 올라온 모르는 여자의 얼굴을 바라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 사이에 새로운 여자를 만났다는 것도 믿을 수 없었고 파혼하자 헤어지자는 말도 없이 새 연애를 시작했다는 것도 믿기지가 않았죠. 아무리 그래도 설마 싶어서 연달아 전화를 걸고 문자랑 메신저를 보내봐도 답이 없어요. 잠깐 떨어져 있는 사이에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수는 있어요. 거기까지는 저도 충분히 이해해요. 6년을 만났고 이제는 제가 지겨워졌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헤어지는 데에도 어느 정도는 예의가 필요한 거 아닌가요? 한두 달 만난 사이도 아니고 무려 6년을 만났고 결혼까지 준비하던 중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헤어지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들었으면 문자라도 한 통 남겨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정말 상실감이 크네요. 처음에는 화도 났고 믿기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슬픈 마음뿐이에요. 제가 남자친구에게 이 정도 존재밖에 되지 않았던 건가 싶어서 정말 마음이 무너져요. 만나서 얼굴을 보고 대화하는 게 어렵고 힘들었다면 다른 방법도 많았을 텐데 왜 이런 식으로밖에 이별하지 못했던 걸까요? 그 말을 하는 것도 지겨웠던 건가요? 혼자 곱씹어 볼수록 생채기만 나는 것 같아서 괴롭네요. 인터넷에 찾아보니 회피 유형이신 분들 중에 이런 식으로 헤어지자는 말을 못해서 그냥 잠수 이별을 하는 분들이 간혹 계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회피 유형이라는 말도 저는 다 자기 위로고 합리화인 것 같아요. 아무리 이별하는 상황을 피하고 싶고 말하기가 어려워도 본인이 그 정도 책임은 질 줄 알아야 하는 거잖아요. 상대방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도 없이 이런 식으로 잠수를 타는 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헤어지는 게 어려우면 애초에 만나지도 말던지요. 그동안 무난한 연애만 해와서 이런 식으로 이별하는 게 저한테는 정말 큰 충격이네요. 집 앞에 찾아가서 욕이라도 해주고 싶은 심정이지만 그러지 않으려고요. 메신저 프로필에 다른 여자 사진까지 떡하니 걸어놓은 거 보면 이미 저 같은 건 안중에도 없는 것 같아서요. 제가 뭐라고 떠들고 화를 내든 하나도 와닿지 않겠죠. 정말로 바라는 게 있다면 그 사람이 그냥 지금 만나는 사람한테 저한테 했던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이별 통보받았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조금 더 잔인하고 마음 아픈 방식으로요. 정말 신이 있다면 불쌍한 제 소원 정도는 들어주시겠죠?